1학년밖에 안 됐지만 저희 교수님도 로저스적인 태도를 베이스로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말하는 로저스적인 태도란 무엇이냐? 내가 다 알아. 공감할 필요 없어. 난 넌 존중하지 않아. 내가 너보다 훨씬 더 잘 알아. 이런 태도로 상담을 하면은 내담자가 보이는 게 아니겠죠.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코칭이라는 분야도 딱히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, 어쨌든 로저스적인 태도는 그냥 심리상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가짐직한 그런 태도입니다. 그리고 뭐 이거는 모든 사람들한테 또 적용이 되는 건데, 로저스적인 태도를 항상 지향한다고 상담사들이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제 로저스적인 태도를 가지고 상담에 임할 수 있는 상담사의 수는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. 네. 여러분 그 꿀팁 알려드릴까요? 이거는 시험 준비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이건 꿀팁인데, 뭐 청소년 상담사가 됐든 상담심리사가 됐든 전문 상담사가 됐든 필기만 있는 게 아니라 면접 과정도 있단 말이에요. 그 면접 과정에서 당신의 주 상담 기법이 무엇입니까? 라는 질문에 대해서 절대로 절대로 저는 인간중심 상담이 저의 주 기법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거 얘기하자마자 면접관들이 비웃기 시작해요. <laughs> 그만큼이나 로저스가 강조하고 있는 그 태도는 상당히 어렵습니다. 나의 인격적인 수행의 정도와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그 면접을 볼 정도로 상담 초심자들은 인간 중심 상담은 주 상담 기법으로 절대 입에 담지 않기 바랍니다. 그랬다간 아 그래, 너 지금 로저스 상담이 뭔지 잘 이해 못하고 있구나. 그리고 너 되게 로저스 상담을 얕잡아 보고 있구나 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100%입니다. 100%.